여기서 마찬가지로 명치는 앞으로 튀어나간다고 생각하고 쭉 튀어나가면 팔꿈치 몸에 너무 붙이지 말고 옆으로 넓게 벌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네. 네.
이걸 좀 윗가슴을 들면서 늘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다시 들어가고
오늘 한 세트에 몇 회 하나요?
못할 때까지 하는 거죠. 뭐 몇 개가 어디 있어요.
<laughs> 잠깐 <laughs> 힘 빠졌어. 안녕하세요. 한팔로 사는 윤너스입니다. 오늘 저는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늘 운동 어디 하나요?
오늘 등 운동해야죠.
등.
lat pulldown 할 건데 광배근 하부에서부터 늘리는 걸 해야 되거든요.
네. 네네.
자, 앉아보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등 늘릴 때 광배근 위에만 늘리는 게 아니라 윗가슴 벌리고 쭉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등 수축한 다음에 이 팔이랑 어깨 그대로 잡아놓고 허리부터 늘린다는 느낌으로.
네. 네. 잡아놓고
그럼 엉덩이가 바닥에서 눌려있던 게 살짝 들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살짝, 네, 살짝 떠요. 네.
그쵸? 그렇게 해야 광배근 하부부터 늘릴 수가 있어요.
네.
다시 쭉 올라가고 허리부터 쭉 늘어나고
쭉. 지금 잘 들어가고 있나요?
잘 들어가요. 자, 이게 그럼 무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엉덩이가 패드에서 많이 들리는 느낌이 나야 되거든요.
네. 오늘 한 세트에 몇 회 하나요?
못할 때까지 하는 거죠. 뭐 몇 개가 어디 있어요.
<laughs> 잠깐 <laughs> 힘 빠졌어요.
빨리 하세요. 오케이.
아, 이거. 아, 힘들어.
운동을 너무 안 해서 그래요. 꾸준히 해야지. 자주 좀 나오세요.
아이고. 자주 합니다, 저. 아, 선수님, 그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이거 등록하셨어요, 시설?
네. 네? 뭐요? 이용권?
이용권.
무슨 이용권이요?
모르세요?
아, 뭔데요?
뭔데요?
아니, <laughs> 알고 있어요.
<laughs> 뭔데요, 뭔데요?
일단 한 세트 하시고.
아니, <laughs> 체육진흥공단 홍보대사셨잖아요. 이걸 모르신다고요?
그거 알아요. 일단 한 세트 하고 이따가 얘기합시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알아요.
아, 약간 덜 쉰 것 같은데.
네, 다시. 아니에요. 충분히 쉬었어요. 운동할 때 운동 얘기만 하세요.
<laughs>
다시 쭉 올라가고 하나 더. 아, 좋다. 오케이. 좋아요.
아니, 선생님, 이게 얼마나 중요한 운동 얘기인데요.
체육진흥공단하고 연관 있는 거?
네, 사업 개안하셔가지고 저처럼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월에 95,000원을 지원을 해줘요.
오.
그러면 이제 센터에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죠.
예.
정말 좋은 사업 아이템이에요.
그러면은 장애인분들 오셔갖고 지원받아서 운동이 가능하시다고요?
네네네네.
그런 게 있어요?
네, 그거 모르세요? 그거 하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신청.
아, 그래?
응.
그런 게 있어요?
응.
일단은 시티드 로우 하면서,
실제로. 응.
시티드로.
여기 위에 요렇게 잡으세요. 그러면 딱 배꼽 있는 대로 떨어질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거 가맹점 하면 뭐 나연 씨한테 떨어지는 거 있는 거예요?
응, 응. 아, 이거 무슨 보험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 나라에서 하는 거예요, 나라에서.
나라에서 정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요. 왜 제가 약간 사짜 같나 봐요?
아니, 그냥, 아니, 나는 홍보대사인데 처음 들어보는 거라서.
<laughs> 네. 아니, 이걸 왜 모르시지?
어?
홍보대사가 모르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닌가?
이거 왜 얘기를 안 해줬지?
<laughs> 네.
자, 일단은 한 세트 할게요.
네.
여기서 마찬가지로 명치 있는데 앞으로 튀어나간다고 생각하고 쭉 튀어나가면 팔꿈치 몸에 너무 붙이지 말고 옆으로 넓게 벌린다고 생각해야 돼.
네. 네.
요것만 내려놓고 윗가슴 들고 다시 윗가슴 들고 뒤로 빠지는 느낌으로.
네.
그렇지. 어깨 다 빠지지 않게 내 몸이 움직인다고 생각해야 돼.
수직, 아.
땡길 때 내 몸이 들어가고 윗가슴 들고 뒤로 빠지고.
이렇게. 이거 한 세트 몇 개예요?
이거 뭐 없어요. 횟수는 못할 때까지 하는 거지. 다시 팔로 당긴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몸이 들어가고 윗가슴 들고 빠지고. 하나만 더. 오케이. 좋아.
아.
그 가맹자가 들어가면은 뭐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가맹점비 같은 거 필요하잖아요.
아, 무슨 소리예요? 진짜 넘어질 뻔했네. 무슨.
가맹점은 돈 내고 하는 거예요, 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진짜 일절 필요 없어요.
그럼 100% 그냥 국가 지원, 나라에서.
네, 네, 그럼요. 이거 이 나라에 이바지 하셔야죠.
나라 할 수 있으면 하는데 가맹점비 내야 될까 봐.
아니요, 아니요. 돈 진짜 절대 필요 없어요. 신청하시죠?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그러면은 저쪽으로 가가지고 마지막 운동 하면서 알려줘 보세요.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요 벤치로 가서 할 건데 one arm dumbbell row예요?
네. 네. 네.
아니, 요렇게 누워서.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안, 볼까?
다리가 짧아갖고 안 될 것
<laughs> 저 다리 길어요. 될 것 같아요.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패드에 있지만 허리를 꺾으면서 드는 게 아니라 가슴 가운데를 벌리고 앞으로 튀어나간다고 생각을 하고 쭉.
네.
그렇지. 다시 이걸 좀 윗가슴을 들면서 늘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다시 들어가고 항상 목적이 가슴 중앙이 쭉 튀어나가고, 그럼 자연스럽게 팔꿈치는 굽어지고, 왜냐면 가슴을 벌리기 위해서는 팔을 쓸 수밖에 없으니까 늘릴 때 축 늘어뜨리는 게 아니라 윗가슴 살리고 뒤로 빠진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오히려 반대로 움직이는 거야.
반대로.
마중 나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
오케이.
등 운동은 뭐 잘 알지만 항상 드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내 몸이 움직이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야 돼.
네.
근육이 그래도 좀 남아있네요. 운동 안 한 거 치고는.
아, 했다니까 무슨 소리예요, 진짜. 힘 빠지니까 그만 말 시키세요.
하나만 더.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은 장스강,
네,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MZ 세대잖아요.
아, 제가 MZ 아니에요?
그거 다
MZ 맞으세요?
MZ 맞아요. MZ 세대들은 다 줄여 부른단 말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데요, 등록을?
장스강. 네. 홈페이지에 그냥 저희 지금 장스강 이렇게 치잖아요?
음.
치면 거기에 시설 가맹점 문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클릭하면 전화도 뜨고 그냥 바로 시설 등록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어,
여기 지금 주차장 있죠.
응,
그리고 장애인 화장실 있죠. 그리고 엘리베이터 있죠.
응, 있죠. 맞아.
그러니까 센터 부합해요. 이게 또 안 되면 또 안 되거든요.
아, 그 내가 근데 그런 걸 생각 못 했구나. 우리가 장애인 화장실이 따로 있거든요.
네네네.
어,
장애인 화장실도 있어야 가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장애인분들은 생각을 못 했네. 분명히 청라에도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오셔갖고 이용하실 수 있게 정부 지원금 받고.
네네네. 네네.
너무 좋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러면 네이버에 들어가서 장스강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치면은 거기에 이제 등록할 수 있는 설명이 다 나와요.
네. 스포츠 강좌 이용권. 네네. 네네. 다 나와요.
그대로 따라만 하면 가맹점비는 없고 이용해서 어, <laughs> 아, 그래갖고 거기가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네네. 너무 쉬워요. 없고, 없고, 없고. 사기 날아가셨어요, 혹시? 네네, 맞아요, 맞아요.
한번 해봐야겠다.
신청하세요.
꼭 해야겠네.
너무 쉽고.
음,
그리고 사실 지금 저 장애인인데 또 운동 지도하고 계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사실 비장애인분들도 몸이 기능이 막 다 달라가지고, 근데 장애인도 똑같이 절단장애도 왜 요만큼 더 남으면 저보다 더 기능 좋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 운동 충분히 지도 잘 해주시니까 충분히 하실 수 있죠.
음, 음, 음. 그렇죠. 이게 국가에 이바지하는 거네.
그쵸. 사회공헌이죠.
그러니까.
해야죠.
근데 그거 보통 보니까 설명이 다 어렵던데? 나연 씨가 운동 끝났으니까 집에 가기 전에 저것 좀 도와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같이 해드릴게요.
등록하는 거. 어.
아, 이거를 왜 안 하셨어요, 아직까지?
몰랐으니, 뭐, 얘기를 안 해줘갖고.
홍보대사라는 분이 아주 그냥 안 되겠어요. 합시다, 합시다. 너무 쉬워요. 네, 이렇게 선수님에게 아주 자세하고 쉽게 잘 알려드렸고요. 자, 이제 청라 트리니티 PT실 제가 부셨습니다. 네, 신청 완료했고요. 여기에서 이 주위에서 운동하고 싶은 장애인 여러분, 이곳에 오셔서 운동하시고요. 혹시 다른 지금 아직도 이 신청을 안 하신 가맹주분들이 있으시다면 돈 전혀 드는 거 아니니까 가입하셔가지고 장애인분들도 함께 이렇게 사회적으로 장애인들에게는 운동을 정말 필요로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찾아갈 거니까 긴장의 끈 놓지 마세요. 지금까지 yoonnus였습니다.